매일의 행복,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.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. 주님께서는 그 눈으로 온 땅을 두루 살피셔서 전심전력으로 주님께 매달리는 이들을 힘있게 해주십니다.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말씀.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의 눈을 밝혀 주셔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속한 소망이 무엇이며 또한 믿는 사람들인 우리에게 강한 힘으로 활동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엄청나게 큰지를 여러분이 알기 바랍니다. 에베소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. 창조주시여, 주님은 인류의 책에 주님의 이름을 깊이 새기셨나이다. 우리 안에 주님의 형상이 자라게 하시고 그리스도께 더 가까이 있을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셔서 이 땅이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의 빛으로 반짝반짝 빛나게 하소서. 프레드 칸, 디터 트라우트바인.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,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.